하지만 내가 원하는 건 이거. 루카 스카사하-스카디 눌러 룰카디 픽업 들어가겠습니다. 룰카디 이게, 이게 얼마만큼 빨리 나오냐에 따라서 수부키 보고랩이 올라가는데, 음, 자 가보자. 딱 한번 멈춰놓고, 네, 예정이구나. 서번트인데 멈췄어. 이게 한 번에 나와? 이게 한 번에 나와? 진짜로? 루카디가 바로 나오네? 와, 진짜.
スカサハスカディである。私も水着の霊気とやらに変わってみたぞ。
아, 이거 수부키 같이 해야겠다.
ケルトのスカサハ直伝だ。は、肌を出すのはいささか慣れんが。スカサハ曰く、夏はこういうものらしいからな。
아, 바로 나오네.
何？似合っている？そうか。
아, 이번 여름 이벤트 픽업 결과는 두벌 하나, 룰러스 카드 하나, 리보키 도지 V레벨, 자느다르크 없던 거 하나 뽑혔고, 에리세 구구사 레벨, 힘만쿨, 링크자락. 나머지 부가적으로는 길가메시, 마리 이런 애들인데 뭐 볼 필요 없고, 잘 뽑히긴 했다. 그래도 그럼 여기까지.